군대에서 버려진 재료로 만들어진 신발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닥터마틴인데요. 한번 이 닥터마틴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1945년 독일의 군의관인 클라우스 메르텐스는 스키를 타다가 발목을 다치게 되었는데 군인 신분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군화를 신어야 했고 당시 부츠들도 불편해서 부상을 더 악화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존보다 훨씬 부드럽고 충격을 흡수하는 에어쿠션 밑창을 개발했습니다. 전투 중 구출된 구두수선공이 준 구두꼴과 바늘로 테스트용 신발을 직접 만들었고 오랜 친구이자 기계공학자였던 헐버트 펑크 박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둘은 1947년부터 함께 동업을 시작했죠. 또 재밌는 점은 밑창 고무는 비행장 활주로에서, 가죽은 군복 바지에서, 아일렛은 군용 자켓에서 이렇게 전쟁터에서 버려진 군용 재료들을 재활용해 신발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튼튼하고 실용적이라 건설 노동자들에게 인기가 많았지만 1970년대 영국 펑크족과 하위문화들이 이 워커를 반항의 상징으로 삼으면서 완전히 다른 상징성을 갖게 되었고 섹스 피스톨즈, 더 클래시 같은 밴드들이 착용하면서 닥터마틴은 자유, 저항, 개성의 아이콘이 되었죠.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 닥터마틴의 스테디셀러인 1460은 1960년 4월 1일에 제작한 것을 기념으로 만들어진 닥터마틴의 첫 부츠라고 합니다. 영국은 우리나라와 반대로 날짜를 표시를 해서 1960년 4월 1일을 1460으로 표현했다고 하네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